지금부터 FX 라이브 아카데미에서 BY 차트 수익 기법을 BY 차트 가로질러 수익 실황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유로엔과 달러엔이 지금 내려가고 있죠. 하락하고 있죠. 예. 내려가다 조금 올라갔습니다. 도로. 자, 어쨌든 수익 구간을 향해서 계속 조금씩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기다려봅니다. 기다려봅니다. 유로에는 수익이 났다 다시 손실로 접어들었습니다. 유로에는. 그리고 달러에는 지금 수익이 났죠. 달러에는 366불이 나 있습니다. 366달러 수익이 나 있습니다. 달러에는 자, 청산하겠습니다. 욕심 안 냅니다. 청산하겠습니다. 자, 372불 났습니다. 달러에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372불 수익이 났습니다. 372달러 수익이 났죠. 그죠? 네, 372달러 지금 현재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더 내려갑니다. 더 내려가도 청산을 해버립니다. 너무 욕심내면 안 되죠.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죠? 내려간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FX는 보장이 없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습니다. 한치 앞을 모르는 게 FX입니다. 그래서 청산을 했습니다. 300 얼마인가? 372불이죠. 372불에 일단 달러에는 청산을 보시다시피 청산을 했습니다. 372불에 달러엔.
현재 시간 2018년 5월 11일 4시 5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BY 차트에서 가로질러 더 내려가고 있죠. 가로질러 하락 패턴에서 달러엔 372달러를 수익을 내고 일단은 청산을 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는 기법이 바로 BY 차트 가로질러 수익 기법이다. 자, 유로엔 조금씩 수익이 나고 있죠. 유로엔 지금 조금씩 나고 있죠. 그죠? 아까 들어갔는데 같이 들어갔는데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 지금 뭐 56불 뭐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지금 네, 75불 뭐 이렇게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 내려오면은 이제 수익이 좀 더 나겠죠. 하단 밴드에 닿고 아래로 내려와야만 수익이 납니다. 좀 기다려야죠. 372불 2달러, 달러에는 청산했고, 그 다음에 유로에는 아직 청산 안 했습니다. 뭐 이렇게 납니다. 지금 90몇 불, 60몇 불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아직은 청산 안 했습니다. 자, 내려오는 패턴이죠. 하락하는 패턴이죠. 하락하는 지금 패턴인데 조금 더 내려오면 청산하겠습니다. 청산합니다. 100불 넘으면 청산합니다. 아이고, 줄었네. 94불이네요. 청산한 도중에 94불이네. 94불. 94불이죠? 94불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청산해버렸습니다. 372불, 94불, 그러면은 466불이죠. 466불 수익을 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BY 차트 가로질러 하락구간 수익 기법이다. 여러분이 직접 수익 내는 실황을 방송을 통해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FX 라이브 아카데미에서 BY 차트 가로질러 하락 구간 수익 내는 실황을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